이 많은 학생들이 안타깝게도 강의 계획서를 잘 안 읽어보는데, 특히 이렇게 모든 1학년 학생들이 들어야 되는 과목의 경우에는 이제 여러분이 뭐 선택해서 들은 게 아니기 때문에 특히 이런 걸 잘 안 볼 가능성이 높은데, 저를 포함해서 적어도 제가 알고 있기로는 대부분의 교수님들께서 이 강의 계획서를 쓰시는데 굉장히 신경 써서 쓰십니다. 저도 방학 동안 고민을 해서 쓰는 거고요. 그래서 말이 좀 길어질 위험성을 감수하고 여러분에게 어떻게 보면은 이 대학에서 수업을 듣는 거에 팁을 좀 드리자면은, 강의 계획서라는 게 뭐 지금 15주로 되어 있는, 이번 학기는 조금 이제 여러 가지 사정상 좀 애매하게 됐지만은 이 15주 동안 강의, 그러니까 굉장히 사실 긴 기간이죠. 15주 동안의 강의를 이 종이 한 장으로 정리를 해라고 하는 겁니다. 교수에게, 담당 교수에게. 그렇기 때문에 저를 비롯해서 대부분의 교수님들께서 여기 신경을 굉장히 많이 쓰십니다. 그래서 이게 사실은 여러분 실질적으로 좀 과장된 표현일 수 있겠지만 여러분이 시험을 준비하거나 아니면은 과목에서 좋은 성적을 받고 싶으면 강의 계획서부터 시작하는 게 좋습니다. 왜냐하면 이거는 실제로 여러분에게 성적을 주는, 저를 포함해서 여러분에게 성적을 주는 교수가 이 과목에서 가장 이루고 싶은 목표가 무엇인지, 그리고 이 과목에서 제일 중요한 게 무엇인지를 딱 한 장으로 요약을 깔끔하게 해놓은 겁니다. 그렇기 때문에 이거를 읽어보는 게 처음에 이제 이 사람이 지금 무엇을, 가르치는 사람이 어떤 거를 강조하고 싶은 건지 그런 것들을 알 수 있는 제일 첫 번째 단서가 되는 거죠. 저희 입장에서, 그러니까 교수자 입장에서는 이게 학생들에게 첫인상이 되기 때문에 그런 점에서도 굉장히 신경을 써서 작성을 하고요. 그래서 이런 것들을 좀 자세히 보시면 되는데, 사실은 이 기초 물리학 또는 일반 물리학은 사실은 워낙 물리학 자체가 역사가 긴 학문이다 보니까 딱 정립이 돼 있습니다. 그러니까 사실은 어떤 방식으로 진도를 나가고, 그러니까 가르치는 방식은 여러 가지가 있을 수 있겠는데 다뤄야 되는 내용 그리고 순서는 사실은 거의 정해져 있습니다. 그래서 이 과목의 경우에 사실 강의 목표나 개요 같은 건 뭐 대부분의, 아마 전국 대부분의 대학교 1학년에 배우는 일반 물리학 또는 기초 물리학의 그런 내용이 비슷할 겁니다. 그래서 뭐 제가 써놓은 걸 뭐 읽어보면은 일반 물리학의 역학 부분에서 배우는 벡터, 뭐 뉴턴의 운동 법칙, 운동에너지와 포텐셜 에너지, 뭐 선운동량, 회전운동, 뭐 어려운 말들이 많이 나오고요. 고등학교 때 물리를 배웠던 학생들 입장에서는 익숙한 용어일 수도 있고, 요즘 물리 안 배운 학생도 많기 때문에 좀 외계어처럼 들릴 수도 있습니다. 아까 근데 지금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제 목표는 이런 용어들에 여러분이 익숙해질 수 있도록 하는 게 제 목표가 되겠습니다. 그래서 그 강의 개요에 보면은 일반 물리학 역학 부분에서 배우는 개념들을 이해하고, 이건 이제 위에 나온 내용이 있고, 특히 수학적 훈련을 할 수 있다고 했는데 이거에 너무 주눅 드실 필요는 없습니다. 수학을 혹시나 싫어했던 학생들이 있더라도 아까 얘기했지만 수학을 힘들어하면 물리를 포기하게 만드는 게 아니라 제 강의 목표는 수학에 익숙하지 않더라도 물리라는 게 좀 거창하게 얘기하면 수학과 물리의 가장 큰 차이는 물리학은 실제 세상을 다루는 학문입니다. 실제 세상의 현상을 수학적으로 기술하는 거기 때문에 어떻게 보면은 수학을 배울 수 있는 가장 좋은 그리고 가장 적절한 방식입니다. 미분, 적분 이런 게 익숙하지 않더라도 여러분이 속도나 가속도, 그다음에 뭐 위치가 움직이고 뭐 공이 이렇게 왔다 갔다 하고 이런 것들은 우리 눈에 보이는 운동이잖아요. 그리고 우리가 어렸을 때부터 굉장히 일상생활에서 익숙한 그런 예제들이 되겠고요. 그래서 그런 예제를 통해서 되게 추상적으로 보일 수 있는 수학적 개념들을 익히는 기회가 오히려 된다는 거고요. 제 바람이 있다면, 제 목표가 있다면 그렇게 익힌 수학적 개념들이 여러분이 전공 수업을 하고 나아가서 이제 졸업해서 사회인이 됐을 때도 공학과 관련된 일을 한다면 또는 뭐 다른 일을 하더라도 수학적으로 생각하는 이런 훈련을 미리 1학년 때부터 할 수 있도록 하는 게 제 목표가 되겠습니다. 강의 운영 방식이 사실은 첫 번째 주에서는 멀티미디어를 많이 이용하겠지만 사실은 두 번째 주부터는 제가 판서를 많이 이용할 겁니다. 판서라는 게 뭐 좀 따분하게 느껴질 수도 있고 좀 너무 옛날 방식이라고 생각할 수도 있겠는데 저는 이 기초물리학 또는 일반 물리학 수업에서는 이 판서가 가장 효과적이라고 아직까지 믿는 이유가, 물론 여러분한테 강의 노트를 나중에 다 드릴 겁니다. 그러니까 뭐 필기를 무조건 하나하나 다 해야 된다 그런 걸 너무 중요하게 생각하지는 마시고요. 물론 따라 적으면서 정리해 볼 수도 있습니다. 저는 예전에 주로 제가 대학교 다닐 때 공부한 방식은 주로 그런 거였습니다. 일단 쓰긴 쓰는 게 일단 여러분이 멍하게 그냥 멍하다는 건 좀 그럴 수 있겠지만 칠판이나 뭐 화이트보드 또는 지금 이런 동영상 강의 같은 경우에는 화면에 표시되는 걸 그냥 쳐다보고 있는 게 아니라 손으로 뭐라도 끄적거려 보면은 기억이 좀 더 오래 남더라고요. 제 경험상 그렇습니다. 물론 이거는 학생들마다 다 방식이 다를 수 있고 어떤 게 본인한테 더 효과적인 공부법인지는 여러분이 지금도 이제 찾아가야 되는 그런 방식이 하겠지만 어쨌든 저는 판서를 선호하는 게 뭐랄까 같이 만들어가는 느낌입니다. 그러니까 빈 공간에 제가 뭐 칠판이었다면 이제 분필로 쓰고 화이트보드였다면 이제 마커로 쓰겠지만은 그렇게 하나하나 제가 글자 하나하나 꼭꼭 눌러 쓰면서 또는 뭐 수식을 쓸 일이 많을 텐데 수식을 하나하나 써가면서 이 수학적 표현이 어떤 의미가 있는지를 하나하나 곱씹어서 제가 여러분한테 전달하는 게 굉장히 중요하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그래서 저는 적어도 이 진도 나가는 본격적인 강의에서는 판서를 중요하게 생각한다는 점을 강조하고 싶습니다.